2024년 4월 서울지방노동위원회에서 의미 있는 판정이 나왔습니다. 데이터라벨링 일을 하던 노동자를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로 인정한 판정이었는데요. 원하는 시간, 원하는 장소에서 일하면서 충분한 수입도 올릴 수 있다는 데이터라벨링. 과연 실상은 어떨까요? 플랫폼 노동뉴스 시즌2. 오늘은 관련 기사를 바탕으로 플랫폼 노동의 시대에 관심 직종으로 떠오르고 있는 데이터 라벨링의 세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시간, 원하는 장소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라벨링 1위 업체의 광고 문구입니다. 월 300, 400만 원을 벌었다는 인증 영상도 올라옵니다. 전 세계적으로 AI 산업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AI가 일을 잘하려면 일종의 학습 과정이 필요한데요. 이 학습에 필요한 데이터를 가공하는 것을 데이터 라벨링이라고 합니다. 데이터라벨링 대상은 다양합니다. 사진 속 동물이 고양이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비교적 단순한 작업도 있지만 얼굴 표정에서 나타나는 감정을 분류하고 상황에 맞는 글쓰기를 하고 한 소절 흥얼거린 노래로 곡 제목을 맞추는 작업까지 종류도 난이도도 다양합니다. 시장 규모도 커지고 있습니다. 2021년 5천억 원 수준이었던 국내 AI 데이터 시장 규모가 2025년에는 1조 9천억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관련 종사자도 크게 늘었는데요. 이 분야 1위 업체의 데이터 작업자 풀은 2021년 20만 명에서 지금은 60만 명으로 대폭 증가했습니다. 최근 서울 지노위로부터 근로자 판정을 받아낸 최모 씨도 이 60만 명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2021년 8월부터 이 업체에서 일감을 받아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가 처음 받은 계약서는 근로계약서가 아니라 프리랜서 계약서였습니다. 계약서엔 굵은 글씨로 근로계약이 아니므로 주휴수당, 연차수당, 가산수당 등이 없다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제 최모 씨의 작업은 업체의 철저한 감독하에 이루어졌습니다. 회사 담당자가 수시로 공지하는 내용은 하나같이 회사의 감독에 철저히 따를 것을 요구하는 것들이었는데요. 컴퓨터 로그 기록이 비어 있거나 일정 기간 메신저 연락에 답하지 않거나 자잘한 오류 개선이 안 되는 경우 계약 해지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라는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었습니다. 주 5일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6시 30분까지라는 근무 시간을 지켜야 했고 출퇴근 일지도 작성해야 했습니다. 업무량도 매일 할당받았고요. 업무 지시도 매우 구체적이었습니다. 대법원은 판례를 통해 노동자 판단 기준을 확립해 놓고 있는데요. 이에 따르면 계약 형식과 상관없이 실질적으로 종속적 관계에서 사용자에게 근로를 제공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이런 대법원 판단 기준에 따르면 최모 씨의 경우는 업무 내용과 근무 시간 등을 사용자가 정하고 또 사용자가 직접 업무를 지휘, 감독하고 있기 때문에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업체는 최모 씨를 근로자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2021년 8월부터 2년 5개월 동안 12번 계약을 갱신하면서 일을 해오던 최모 씨는 계약 갱신 여부를 알려달라는 회사 쪽 문자에 2시간 늦게 답을 했다는 이유로 13번째 계약 갱신을 못하고 계약 종료, 즉 해고가 되었습니다. 이게 2023년 12월에 일어난 일이었고요. 최모 씨는 자신이 노동자로서 부당해고를 당한 것이라고 서울지노위에 구제 신청을 했고 이 신청이 이번 4월에 받아들여진 것입니다. 하지만 최모 씨가 실제로 업무에 복귀할 수 있을지는 불확실합니다. 업체가 법적 대응을 계속한다면 최종 결론이 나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최종적으로 최모 씨가 복직이 되더라도 이는 일회성 사안에 그칠 수 있습니다. 소송을 통한 구제는 당사자에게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똑같은 상황이 발생해도 그건 그것대로 또다시 법적 구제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코로나19 이후 플랫폼 시장이 급성장하면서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 지위를 넓히자거나 별도 법을 마련하자는 등 플랫폼 노동자 보호에 대한 제도적 논의가 활발했었는데요. 그 후 구체적으로 진행된 건 없고 현재는 관련 논의 자체가 실종된 상태입니다. 이번 영상을 준비하는 중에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취약 노동자들을 위한 별도의 입법을 추진한다고 밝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를 두고 다양한 반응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튼 이를 계기로 관련 논의가 활성화돼서 플랫폼 노동자들을 위한 제도적 정비가 이번에는 완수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의미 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